잡혔다. 파닥파닥해요. 농어네요. 낚시대를 당겨서 아가미에 고리를 걸려고 하네요. 걸린 것 같아요. 우와, 대박. 엄청 크네요. 낚시 정말 잘 하시네요. 진짜 큽니다. 핸드폰으로 기념사진 찍네요. 여러 각도로 찍네요. 와, 멋집니다. 낚시 전문가인 것 같아요. 가위로 낚시줄을 끊고 바늘을 제거하네요. 할아버지, 드릴까요? 구경하고 계시던 할아버지, 오늘 행운이네요. 고리에 걸려니까 아직도 파닥거려요. 할아버지가 서투니까 다시 가져가 걸어주네요. 와, 진짜 큽니다. 이제 고리가 걸렸네요. 할아버지, 고맙다고 인사하시네요.
기분 좋으신 할아버지, 저보고 사진 찍으라고 보여주시네요. 와, 오늘 대박입니다. 수영강에서 이런 큰 농어가 잡히다니.